안녕하십니까, 미제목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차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현대 베뉴라는 차예요. 여기 보면은 뒤에 여기 써있죠, 베뉴라고. 현대 베뉴라는 차인데 뭐 제가 알기로는 이게 compact SUV인데 제가 그거를 그 렌트를 했어요. 다음 영상에서 아마 말씀드릴 텐데 블루밍턴에 갔다가 뒤에서 차를 받쳐서 제가 빨간불 신호에 서 있는데 뒤에서 어떤 아줌마가 와서 뒤에서 그냥 펑 받더라고요. 그래서 차가 지금 보험 처리해서 지금 수리 중에 있고 보험사에서 이제 공짜로 렌트카를 주거든요. 최장 30일인가 뭐 90일인가까지 하여튼 그 기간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렌트카를 공짜로 주는데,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받아왔어요. 근데 이게 compact SUV인데 차가 굉장히 좀 작아요. 일단 들어가 보죠. 들어가 보면은 이 차 렌트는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엔터프라이즈에서 렌트카를 했고요. 차에 이런 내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싸구려 느낌이 많이 나요. 그리고 차 열쇠가 이렇게 있어서 이걸 이렇게 여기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나와서 이제 여기다 꼽고 시동을 걸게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은근히 불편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들이, 그러니까 렉서스 이후로 타고 있는 모든 차들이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걸어서 좀 편했는데, 그러다 갑자기 이걸 하니까 이게 좀 많이 어색하고 불편하고 좀 그렇습니다. 뭐 사람이 한번 예전에는 몰랐는데 한번 원래 편한 거 맛들이면 그렇잖아요. 제가 옛날에 휠 마우스가 처음 나왔을 때도 그거를 안 쓰고 계속 그 전통적인 마우스를, 휠 없는 마우스만 한참 썼는데, 그 이유가 편한 거에 맛들이면은 게을러질까봐 그래서 안 썼는데, 뭐 제 예상대로 휠 마우스를 한번 맛들이고 나서는 그냥 옛날 마우스를 쓸 수가 없게 됐더라고요. 일단 시동을 걸어보죠. 네. 차 뭐 계기판도 좀 싸구려스럽고 뭐 다 싸구려스럽습니다. 그리고 옵션도 없고 이게 팔걸이가 없어요. 그리고 이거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차는 뭐 앞자리는 괜찮은데 여기서 보시듯이 뒷자리가 굉장히 좁아요. 뒷자리는 너무 좁아서 사실 어른을 태우고 뒷자리에 태우고 다닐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애들은 좀 모르겠고, 네, 애들도 카시트 있으면은 불편해서 못 탈 것 같아요.
운전한 느낌은 차가 좀 경쾌, 좋게 말하면 경쾌하고 나쁘게 말하면 너무 가볍고 경박스러운 느낌이 납니다. 저는 뭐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요. 가격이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뭐 그냥 그럭저럭 쓸만하네요. 네, 그럼 저는 제가 타던 차가 빨리 고쳐서 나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. 그 범퍼만 깨졌는데 수리비가 일단 3,000불 정도 나왔어요. 보험사에서 다 처리하고 제가 이제 deductible 공제금액 500불을 내는데 그 공제금액은 그 반대쪽 저를 이제 들이받은 아줌마한테서 받아서 저한테 다시 수표를 돌려주겠다고 보험사에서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결과적으로 수리비는 안 드는 걸로 됐습니다. 네. 그러면 모두 안전 운전하시고 저처럼 빨간 신호등 때문에 서 있는데 뒤에서 갑자기 막 누가 들이받는 그런 일 없으시기를 빌겠습니다. 네, 그럼 건강하세요. 미제 목사였습니다.